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릴 모델은 렉서스 ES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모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평가가 있죠. 현재 특판으로 아주 좋은 조건에 출고하실 수 있는 물량까지 확보해놨으니 이 내용까지 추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렉서스는 한번 타본 사람이 계속 탄다는 이야기부터 압도적으로 좋은 내구성 덕분에 수입차인데도 불구하고 관리 걱정이 없다는 이야기까지 긍정적인 평가가 많은 인기 수입차 중 하나죠. 그렇다고 해도 단점이 없을까요? 기본적인 특징부터 간단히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렉서스 ES의 지난 한 해 판매량 순위만 보더라도 E클래스, 5 시리즈, S클래스, 그리고 A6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승차감부터 내구성, 연비 등 기본에 충실한 차를 찾는 오너분들께는 꾸준히 높은 인기를 얻고 있기도 하죠. 우선 하이브리드답게 렉서스 ES300H는 리터당 17.2km의 연비 효율을 보여주는데 실제로 이 차 타는 분들 얘기로는 실연비가 기재되어 있는 수치보다 훨씬 잘 나온다는 평이 많아요. 오히려 오너분들 사이에서는 이거 공인연비 사기친 거 아니냐는 말도 있죠. 고속 주행 시 20은 그냥 넘는다는 평도 많은데 렉서스에서 일부러 연비 수치를 낮춰서 기재한다는 말이 돌 정도예요. 어쨌든 연비 보고 선택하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엄청난 장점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프리미엄 수입 세단 중에서도 하이브리드 연비 순위 탑급으로 꾸준하게 거론될 정도니까요. 다음으로 이 모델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정숙성과 내구성인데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노이즈 저감 휠도 들어가 있어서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주행이 가능하고 워낙 잔고장이 없어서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운용하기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AS센터 가보면 대기도 딱히 길지 않고 여유롭다고 할 정도니까요. 이번엔 단점을 꼽아볼게요. 일단 실내 공간에 대한 아쉬움을 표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경쟁 모델 대비 공간이 약간 아쉽다는 이야기부터 인테리어 분위기가 너무 올드해 보인다는 말도 있고 트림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지 않아서 아쉽다는 평도 있네요. 하지만 특출난 한두 가지의 장점보다 전체적 밸런스가 좋고 큰 단점이 없는 모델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아서 오히려 이런 단점들은 어느 정도 보완이 가능하다고 보입니다. 게다가 인테리어를 바라보는 시각도 어떤 분들은 고급스럽고 질리지 않는 스타일이라는 의견도 많으니까요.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렉서스는 BMW 같은 곳과 비교해서 프로모션 자체가 과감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잘 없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죠. 게다가 전작과 비교해보면 럭셔리 6,480만원, 럭셔리 플러스 6,690만원, 이그제큐티브 7,160만원으로 가격 자체가 200~300만원 더 인상된 상태입니다. 여기에 할부까지 하게 되면 이그제큐티브 트림 기준 48개월 동안 연 이자율 5%로 보면 나가는 총 이자 비용만 해도 대략 754만원 정도 더 나가네요. 따라서 더 효율적이면서 경제적인 방향으로 출고를 알아보시는 게 중요한데요. 특히 지금처럼 특판으로 나와 있는 물량이 확보되어 있을 때 알아보시면 더 좋은 조건에 이용이 가능해요. 일단 이렇게 출고하실 때는 소량이 아니라 대량으로 구입해오는 만큼 할인을 더 받고 가져오기 때문에 시작하는 출발점부터 훨씬 유리합니다. 여기에 렌트리스 업체에서 추가로 들어가는 공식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더해지고 잔존가치를 빼고 견적을 내기 때문에 할인 효과는 최대로 최소 비용만으로도 차량을 타실 수 있는 거죠.
자차와 동일한 일반 번호판 달린 차로 타고 싶거나 보험 경력 단절 없이 유지하고 싶은 분들은 리스로 알아보시면 됩니다. 만약 사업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라면 사업자 전용 프로모션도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 이런 점도 적극 활용하면 좋아요. 자세한 프로모션 정보와 견적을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이렇게 출고하시면 월 납입금을 비용 처리해서 세금까지 절감할 수 있고요. 구매를 하면서 그만큼 건보료도 올라가고 세금 부담도 더해지는데 이런 문제 없이 익명성도 보장되면서 부채로 처리되지 않으니 신용등급의 변화도 없습니다. 마침 일주일 안으로 바로 출고 가능한 재고도 준비되어 있고 추가 프로모션까지 중복으로 받아보시면 훨씬 좋은 조건의 신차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보시는 영상에 제가 링크를 남겨놨으니 문의 주시면 구체적인 프로모션 안내도 받아보실 수 있고 무료로 견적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렉서스 ES에 대해 알아보고 더 유리하게 출고할 수 있는 특판 정보까지 공유해드렸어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